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주식 투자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어, 머니라는 책을 참고로 정리해 봤습니다. 어, 세계적인 투자자 중에 한 명인 어, 레이 달리오. 이 사람의 운용 자산이 천육백억 달러가 넘는 어, 세계 최대 헤지 펀드의 창립자이죠. 현재 그의 자산은 대략 우리 돈으로 약 십팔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상상이 안 가는 금액인데요. 그는 개인 투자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쟁하려고 하지 말고 수동적으로 이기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 배워야 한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 방법도 있다. 그것은 모든 부정적인 가능성에 대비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시스템이다. 최고의 투자자들조차도 자신들이 아무리 똑똑하게 굴어도 잘못될 여지가 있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수동적으로 이기는 방법, 이것은 무엇일까요? 시장에 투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이티에프 같은 거죠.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수동적으로 이기는 방법을 잘 설명한 두 명의 투자 거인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인물은 데이비드 스웬슨입니다. 이 사람은 예일대학교 최고 투자 담당자이고요. 비상식적 성공이라는 책의 저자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투자자이지만 일반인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기관 투자계에서는 워런 버핏이라고 불리는 분입니다. 이 사람이 예일대학 최고 투자 담당자로 일하는 동안에 예일대 기부금 자산 규모가 십억 달러에서 이백삼십구억 달러로 어, 늘었다고 합니다. 연평균 수익률은 십삼 점 구 퍼센트였고요. 헤지펀드 대다수와는 어, 비교도 안 되는 그런 수치이죠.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십사 년 이상 운용자산 일억 달러 이상의 펀드 중에서는 딱 사 퍼센트의 펀드만이 뱅가드 오백을 이겼다고 합니다. 뱅가드 오백은 우리가 알고 있는 S&P500 이티에프를 뜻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더 현실적으로 어, 비참한 것은 이 사 퍼센트에 올라온 명단이 해마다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 십사 년 동안으로 보자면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 시장을 어, 이기지 못한 펀드들이라는 뜻이죠. 이 실적을 따질 때에는 살아남은 펀드들의 실적만 보여주기 때문에 어, 수백 개의 펀드가 어, 사라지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 결과는 더 비참한 어, 수준이 됩니다. 인덱스 펀드를 골라서 수동적인 접근법을 취해야 한다라고 이 전문가가 이야기를 합니다. 개인 투자자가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적립식 매수 후 보유하는 전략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분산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장기적으로 매수하면서 보유하는 전략, 어, 우리가 하고 있는 전략과 같습니다. 팔기 위해서 주식을 사는 것이 아니라 계속 모아가기 위해서 주식을 매수하는 겁니다. 물론 전혀 안 판다는 뜻이 아니라 나중에 노후에 생활비로 조금씩, 어, 매도하는 거죠. 또 중간에 또, 어, 급작스럽게 목적 자금이 필요하면 당연히 매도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팔지 않고 계속 보유한다라는 전략이 가장 아름다운 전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수동적으로 이기는 방법을 설명한 투자 거인은 존 보글입니다. 어, 잭 보글이라고 불리우기도 하는데요. 인덱스 펀드의 창시자고 뱅가드 그룹의 창립자입니다. 포천지는 이십 세기를 빛낸 네 명의 투자 거인 중 한 명으로 바로 이, 어, 잭 보글을 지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발명가 정신과 시민 정신에 있어서는 벤자민 프랭클린에 비견되는 인물이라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참고로 벤자민 프랭클린은 굉장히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인쇄업을 시작을 하면서 돈을 벌기 시작했고, 어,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전신 필라델피아 아카데미를 창설한 인물입니다. 번개가 전기라는 사실을 증명했고 피뢰침을 발명하기도 했고요. 토머스 제퍼슨과 함께 미국 독립선언서를 작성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평생을 자유를 사랑하고 과학을 존중하며 공리주의에, 어, 투철했던 이 사람을 가장 지혜로운 미국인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철학자 데이비드 흄은 그를 가리켜서 신대륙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철학자이자 문필가이다 라고 평할 정도로 어, 미국인들이 사랑하는 인물 중 한 명이 벤자민 프랭클린인데 이 사람과 비견될 정도로 어, 유명한 사람이 바로 어, 존 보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닝스타 발표에 따르면 미국 인덱스 펀드는 어, 모든 주식형 펀드 투자의 삼분의 일 정도 차지한다고 합니다. 어, 이런 질문을 또 받습니다. 어, 당신이 보기에 다음 십 년은 매력적일 것 같습니까? 도전적일 것 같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어, 존 보글은 주식회사 미국은 계속 성장할 겁니다. 기업은 돈을 벌고 있고 앞으로 또 돈을 벌 겁니다. 돈을 적게 벌지도 모르지만 그럴지라도 더더욱 커지고 더욱더 효과적이 될 겁니다. 미국 기업은 계속 성장할 겁니다. 우리가 익숙했던 것보다 속도가 느릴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여전히 건전한 비율로 성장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 투자 거인의 조언을 참고해서 투자 종목, 종목을 선정해 본다면 어, 단연 첫 번째는 미국 S 앤 피 오백 이티에프가 될 겁니다. 세계 최고 기업 각 분야별로 어, 최고 기업 오백 개의 회사를 모아서 어, 투자하는 종목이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추천한다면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가 될 겁니다. 세계 최고 기업 중에서 기술 관련 회사 백 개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주식은 어, 미국에서 달러로 직접 투자할 수도 있고 국내에서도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세금 측면에서 본다면 미국에 직접 투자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어, 연금 계좌에서 투자해서 노후 생활비로 쓴다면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를 매수하면 어, 도움이 될 겁니다. S 앤 피 오백과 나스닥 백 이 두 개의 주식을 어, 반반씩 만약에 어, 적립식으로 매수해 나간다면 연평균 수익률은 어, 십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개인 투자자가 주식 투자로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세계적인 투자 대가들은 시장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을 따라가는 수동적인 방법을 추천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투자하는 S 앤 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처럼 특정 회사를 주-, 우리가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어, S 앤 피 오백이라는 미국 시장 전체 그리고 나스닥 백이라는 기술 시장 전체를, 어, 투자하는 방식이 바로 이 대가들의 조언에 따르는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거 여기까지고요. 남은 하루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